내가 패, 패, 패지는 않았잖아, 그지?
전혀 본인한테 맞지 않았고요.
그 전에 부모님들은 날아다니셨고 이번에는 두 분 다 그냥 걸어 다니시는 거죠.
어, 네네. 그래도 옆에 계셔 주셨어요.
늘 옆 웹툰을 찍고 나왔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런 말 들어서 너무 <laughs> 어깨가 올라가고 있는데 보이십니까?
아, 아니 지금 보세요. 의겸과 헤어스타일은 물론이고 소품, 그리고 원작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가 음, 옮겨진 듯한 느낌인데 어떤 캐릭터입니까? 의겸.
어, 의겸이는 어, 여기에 계신 우리 상호 선배님 석태의 아버지한테 억압에 시달립니다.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의대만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지만 이제 학교를 옮기게 되면서 싸, 어, 싸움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 재능을 옆에 있는 이제 도완 형, 윤기 역할이 설계함으로써 이제 학교 서열을 뒤집는 그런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아, 멋있는 캐릭터를 이번에 맡으셨는데 사실 그 이정하 배우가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장르가 학원 액션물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랬기 때문에 선택한 건가요?
네, 어, 제가 액션을 하늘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이번엔 지상에서도 해보고 싶다.
응. 그쵸. 일단 땅이 바, 이게 바닥에 닿아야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결로 너무 신기하고 너무 박진감 넘치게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박진감 넘쳤다. 사실 말이죠. 지금 아버님 아까 이제 아빠한테 짓눌렸다라는 얘기가 나올 때마다 아빠가 좀 억울한 표정인데 억울하셔도 이제 잠시 후에 얘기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자 일단 우리 봉석이가 예, 이렇게 싸움 많이 하고 다니는 거 효주 엄마는 알고 계세요?
네네. 엄마한테 혼날까봐, 아, 어, 어, 엄마가, 엄마, 그러니까 엄마한테 혼날까봐, 네네네.
인성 아버지랑 지금 예, 말 못하고 있죠.
말 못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엄마 아버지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 그 얘기도 좀 잠시 후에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웃을 때는 그때 모습인데 이번에 굉장히 멋진 뒤에 포스터를 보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뭔가 새로운 도전인 것 같아서도 너무 좋았습니다.
폭력적인 가정에서 자란 제가 어, 폭력을 대물림하는 음, 근데 두들겨 패진 않고요.
네.
공부하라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 고비만 넘기면 너는 잘 살 수 있다, 공부하라고. 그 말을 웃으면서 할, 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 내가 패, 패, 패지는 않았잖아, 그지?
전혀 안 때리셨습니다.
그지? 저는 패지는 않았습니다.
뭐 지금 약간 가스라이팅 느낌인데요. <laughs> 나는 때리진 않았다라고 계속 지금 아들한테.
전혀 맞지 않았어요.
예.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억압을 예, 하는 그런 아버지신데 지금 어떻습니까? 부모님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새로운 부모님을 만났는데 이번에.
전혀 본인한테 맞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새로운 부모님 다 저한테 똑같은 너무 소중한 부모님이신데 이제 원에서 우리 석태 선배님과 다빈 어머님은 정말 아들의 사랑이 지극히 느껴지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로부터 처음에 사랑인 줄 알았으나 이제 내면에 저를 잃어가고 있어서 이거를 좀 더 찾으려고 노력해 나가는 게 그런 연기를 할 수 있게 너무 네, 감사히 받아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또 이제 땅에 발을 딱 붙이고 현실적인 이 이야기를 쫙 해주실 거고, 그 전에 부모님들은 날아다니셨고 이번에는 두 분 다 그냥 걸어 다니시는 거죠.
어, 네네. 그래도 옆에 계셔 주셨어요.
늘 옆에 계셔 주셨다.
네네. 네.
좋습니다. 네.